일주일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매일 시계만 쳐다봤습니다. 형님을 다시 만날 그날만 기다렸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도 빨래를 개다가도 남편과 저녁을 먹다가도 자꾸 형님 생각이 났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요즘 표정이 밝아진 것 같아. 형님 치료가 효과가 있나 봐.
그런가? 효과가 있는 건 맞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통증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치료 날. 거울 앞에서 한 시간 넘게 서 있었습니다. 화장을 지우고 다시 하기를 세 번. 립스틱 색깔을 고르는 데만 십 분이 걸렸습니다. 너무 진하면 이상하고 너무 연하면 생기가 없어 보이고. 결국 은은한 핑크빛을 선택했습니다. 왜 이러는 거지? 그냥 치료받으러 가는 건데. 하지만 제 손은 향수병을 집었고 제 발은 옷장으로 향했습니다. 지난번보다 조금 더 여성스러운 블라우스를 꺼내 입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형님은 입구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어떠세요? 좀 나아지셨어요?
형님이 환하게 웃으며 맞아주었습니다. 지난주보다 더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통증도 줄어들었지만 무엇보다 형님을 다시 만난다는 생각에 일주일 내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좀 더 깊게 풀어드릴게요. 어제 책을 찾아보니 재수 씨 같은 경우엔 심부 마사지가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심부 마사지요?
네. 좀 더 깊숙이 눌러드리는 거예요. 근육 심층부까지 풀어줘야 재발을 막을 수 있거든요.
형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왜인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치료복으로 갈아입으세요. 더 편하실 거예요.
형님이 건넨 치료복은 생각보다 얇고 헐렁했습니다. 탈의실에서 갈아입으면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십이 세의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아직 탄력 있는 피부와 부드러운 곡선. 치료복 사이로 비치는 몸의 라인이 묘하게 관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스스로를 나무랐지만 거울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다 갈아입으셨어요?
네, 형님. 치료실로 나오자 형님의 시선이 잠깐 머뭇거렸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형님이 저를 여자로 보고 있다는 걸.
자, 여기 엎드려 누우세요.
이번에는 처음부터 등이 드러났습니다. 치료복의 끈을 풀어주는 형님의 손길이 어제보다 더 조심스러웠습니다. 오늘은 오일을 사용할게요. 좀 더 부드럽게 할 수 있어요. 차가운 오일이 등에 떨어지자 온몸이 움찔했습니다. 차갑죠? 금방 따뜻해질 거예요. 형님의 손바닥으로 오일을 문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미끄러지듯 흐르는 감촉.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손이 등뼈를 따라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목에서 시작해 어깨, 등, 중앙, 그리고 허리까지. 마치 악기를 연주하듯 섬세하고 리드미컬했습니다.
어떠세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많이 뭉쳤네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나 봐요.
요즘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스트레스의 원인은 바로 여기 있는 이 남자 때문이었습니다. 형님 생각을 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남편과의 관계가 더 어색해졌습니다. 남편이 다가오면 괜히 죄책감이 들어서 피하게 되었습니다.
재수 씨, 혹시 부부 관계는 어떠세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갑자기 왜 그런 질문을?
아, 죄송해요. 하지만 이런 통증의 원인 중 하나가 정서적 스트레스인데 부부 간의 문제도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형님의 목소리가 전문가의 톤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제 등에 올려진 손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그냥 평범해요.
평범하다는 게.
형님의 손이 허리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더 민감한 부위였습니다.
여기를 눌러보니 많이 경직되어 있네요. 혹시 오랫동안.
말을 흐리는 형님의 의미를 알 것 같았습니다. 몇 년째예요. 고백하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해가 돼요. 여성에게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형님도 혼자 계시니까.
네, 저도 외로움을 많이 타요.
둘 사이에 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오일 바르는 소리와 제 거친 숨소리만 치료실에 울렸습니다. 형님의 손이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부분까지 마사지해야 해요. 진짜 효과가 있어요.
거기까지요?
네, 부담스러우시면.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도 모르게 허락하고 있었습니다. 형님의 손이 허벅지 위쪽을 마사지했습니다. 치료복 때문에 직접 닿지는 않았지만 그 감촉이 온몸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오일로 미끄러지는 손길이 점점 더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작은 한숨이 새어나왔습니다.
아프세요?
아니에요. 시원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시원한 게 아니라 이상한 감각이 온몸을 휘감고 있었습니다. 몇 년 동안 느껴본 적 없는 그런 감각.
여기도 정말 뭉쳤네요.
손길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치료복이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허벅지 중간까지 드러났습니다.
재수 씨,
형님의 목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네.
정말 아름다우세요.
순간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형님.
미안해요. 전문적이지 못한 말을.
괜찮아요. 정말 괜찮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말을 들으니 여자로서 인정받는 것 같아 기뻤습니다. 남편은 몇 년째 저를 아내로만 봤지 여자로 본 적이 없었으니까.
민수는 정말 행복한 남자예요.
그런가요?
네, 이런 아내가 있으니까.
형님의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저는 이런 걸 느껴본 지 정말 오래됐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위험한 고백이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재수 씨,
네.
혹시 저와 같은 마음이신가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형님의 손이 제 허리를 감쌌습니다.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무언가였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으아! 옆 치료실에서 누군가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다른 환자가 치료를 받다가 아파서 지른 소리였습니다. 우리는 깜짝 놀라 동시에 멈췄습니다. 형님이 황급히 손을 떼었고 저는 벌떡 일어나 앉았습니다. 저, 저희가 뭘 하고 있는 거죠?
죄송해요, 제가.
형님이 당황한 표정으로 뒤로 물러났습니다. 아니에요, 저도. 하지만 이미 선을 넘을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침대에서 내려와 거울을 봤습니다. 얼굴이 새빨갛게 상기되어 있었고 눈은 흐릿하게 풀려 있었습니다. 이게 제 모습이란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알겠어요. 옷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서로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블라우스 단추를 끼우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방금 그게 뭐였지? 나는 대체 뭘 하려고 했던 거야? 하지만 가슴 깊숙한 곳에서는 아쉬움이 밀려왔습니다. 만약 그 비명 소리가 없었다면. 안 돼. 생각하면 안 돼. 치료실을 나서려는데 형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네. 그럼. 병원을 나서면서 혼란스러웠습니다. 방금 그 순간 저는 무엇을 하려고 했던 걸까? 형님의 손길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원했습니다. 이건 아니야, 형님인데. 남편의 형이잖아. 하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서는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난 여자야. 여자로 보여지고 싶었어. 차를 몰고 집으로 가는 내내 형님의 마지막 손길이 생각났습니다. 허리를 감쌌던 그 온기, 정말 아름다우세요라고 속삭이던 그 목소리. 집에 도착했을 때 남편이 먼저 와 있었습니다.
어, 벌써 왔어? 치료 어땠어?
응. 좋았어.
그래. 형님이 잘해주시지?
남편의 순진한 미소를 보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응.
다행이다. 앞으로도 꾸준히 받아. 형님 말씀으론 몇 주는 받아야 한대.
몇 주라는 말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형님을 더 만날 수 있다는 뜻이었으니까. 나 정말 미쳤나 봐. 저녁을 준비하면서도 자꾸 형님 생각이 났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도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다가도 그 순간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저를 안으려고 했습니다.
자기야.
남편의 손이 제 어깨에 닿았습니다. 오늘 기분이 안 좋아.
왜? 어디 아파?
아니야. 그냥 피곤해. 남편을 거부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형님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 비명소리가 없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 형님의 손이 더 깊이 들어왔다면 저는 거부했을까? 아니면
알았어, 푹 쉬어.
남편이 등을 돌려 누웠습니다. 곧 코 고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죄책감과 설렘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조심해야지. 선을 넘으면 안 돼. 하지만 이미 제 마음 깊숙이 돌이킬 수 없는 감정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켰습니다. 형님께 문자를 보낼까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보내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형님의 명함을 꺼내 한참 바라봤습니다. 형님도 같은 마음일까? 침대 옆 서랍에 명함을 넣으면서 남편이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에 숨겼습니다. 그날 밤 꿈을 꿨습니다. 치료실에서 형님과 단둘이 있는 꿈. 이번에는 아무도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형님의 손이 제 몸을 어루만졌고 저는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새벽에 깨어났을 때 가슴이 뛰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이십 년을 함께한 남편. 저를 믿고 형님을 믿는 순진한 남편. 미안해. 하지만 그 미안함조차도 다음 주에 형님을 다시 만난다는 기대감에 묻혀버렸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제 몸을 바라봤습니다. 형님이 아름답다고 했던 이 몸. 오십이 세지만 아직 탄력 있는 이 몸. 형님은 정말로 나를 여자로 보는 걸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다음 주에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이 다시 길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